참 돌들이 신기해. 저게 뭐 자연적으로 만들어졌다는 게. 와, 돌이 어떻게 저렇게 만들어지지? 물 색깔도 노란색이고. 아, 가까이서 못 본다는 게 참. 광님 보고 계세요? 안 보시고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줌으로 당겨야 되나? 드론 띄우면 또 색다른 묘미가 있겠네. 아, 아까 비둘기낭 폭포도 그렇고 참 이 폭포도 멋있네.
광땡스님이 라디오 모드 에어로.
예. 삼척의 미인 폭포보다는 덜 이쁘지만은 그래도 뭐 그럭저럭 볼만해요. 이것도 VOD로 올려드릴게요. <laughs> 다시 보기 보려면 이거 뭐 한참 봐야 되니까 안 돼. 와, 이거 근데 떨어지면 죽는다 이거 진짜. 와, 출렁다리야. 저기 폭포에 물 위에 떨어지는 저기는 갈 수가 없나? 아, 진짜 전국적으로 폭포, 유명한 폭포는 한 다 가봐야겠네. 아, 컨텐츠를 한번 해봐야겠다.
광땡스님이 볼케이노 치킨 조리대기 중 불닭.
<laughs> 낮에는 조리 대기가 없죠? 지금 딱 주말이고 퇴근 시간이니까 조리 대기가 막 걸리는 것 같아.
두 번 다시는 뭐 여기 올 일이 없으니까 조금이라도 좀 더 찍고 가야겠어.
광땡스님이 네 히히으.
아, 내려갈 수 없다는 게 참, 아, 미치겠네, 진짜. 폭포는 여기까지. 가자. 몇 시나 됐지? 진짜 흉가 슬슬 가봐야지. <laughs> 경기 그랜드 투어. 아. 한탄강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형 중에 한 곳인 재인폭포는 연천군 최고의 명소로 오래전부터 알려져 왔다. 재인폭포는 북쪽에 있는 지장봉에서 흘러내려온 물이 높이 약 18m에 달하는 현무암 주상절리 절벽으로 쏟아지는 것이 장관이다. 현재 폭포의 위치는 두부 침식작용으로 한탄강에서 약 300m 이상 거슬러 올라간 것으로 보인다. 폭포 아래에는 다양한 암석들과 더불어 하식동굴,